그 다음에 요 70레벨짜리 노블 파마스 마지막으로 마이건2 100레벨 키트 이용해가지고 100레벨 만들어 보면, 자, 오늘 2024년 10월 10일 이번에 마이건2 노블 100레벨이 새롭게 두 종의 무기가 추가 개조가 되고 기능 또한 리뉴얼이 됐는데, 이번에 보시면 장전 탄약 기능 1, 더블이랑 똑같은 거죠. 근데 이게 기존에 에답이든 뭐 AK47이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번에 새롭게 개조가 가능해진 파마스랑 피스메이커 또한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되면 이제 당연히 에답 1tier는 더블이 아니라 노블 70레벨, 100레벨 요게 되겠죠. 이번에 70레벨 추가 기능이 장전 탄약 플러스 1, 그 다음에 노블 전용 히트 데미지 스킨 요런 식으로 뜨는 것 같고, 그 다음에 100레벨은 특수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마우스 가운데 휠 버튼 누르시면 요런 식으로 특수 기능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 100레벨을 이것만 주는 거면 100레벨까지는 굳이 찍을 필요 없고 70레벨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일단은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새로 나온 step up 패키지 10월 10일부터 10월 17일까지만 한정 판매하는 step up 패키지를 통해서 다른 마이건2 무기들도 100레벨을 찍을 수 있는데, 요거 일단 먼저 한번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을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9,800원에 내는 1단계에선 이게 연쇄 상품이라 보시면 됩니다. 5번만 구매할 수 있는 거 아니고 1을 사야 2를, 2를 사야 3을, 3을 사야 4를, 4를 사야 5를 구매할 수 있는 약간 돈조랄이라고 보시면 일단 될 것 같고, 1번에서는 노블 부품이랑 밀봉, 2번에서는 300개, 그리고 똑같이 경험치? 예, 이거 주고, 3번에서는 마이건2 50레벨 키트랑 마이건2 보급상자 1, 여기 1이랑 2는 제가 봤는데 둘 다 영구제가 나오진 않더라고요. 구성품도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는데 그냥 기간제 중에 하나 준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4단계, 5단계를 가시게 되면 70레벨 키트와 100레벨 키트를 같이 받을 수 있다는 점 일단 알려드리면서 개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tep up 패키지 일단은 구매해. 요거 하나 구매하고, 네, 요런 식으로 사용을 하면 다음 단계가 열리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받아가지고 사용을 하면 또 다음 단계가 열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사용하면 또 열리고. 아, 근데 이거 진짜 약간 그래도 다행인 거는 얘네가 한 번만 이제 할 수 있게 만들어 놔가지고 이건 좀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 자, 마지막 요거 마이건 100레벨 패키지 묶음까지 구매하면 일단은 1단계부터 5단계까지는 전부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은 커스텀 들어가가지고 연구소에서 개조를 해줍니다. 기존의 노블 파마스를 70레벨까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이 옵션을 노블 부품 2000개를 사용해서 개조를 해주고요. 일단은 기존에 있는 파마스 70레벨을 먼저 찍겠습니다. 70레벨을 찍어야 또 한 번의 개조가 되기 때문에 70레벨 먼저 찍고 그 다음에 다시 커스텀 들어가가지고 개조를 하시면, 50레벨에서 70레벨 가는데 2000개, 70레벨에서 100레벨 가는데 2000개씩 총 해가지고 4000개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제 생각에는 이거 그냥 캐시로 하는 것보다 나중에 플리마켓에서 거래하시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노블 파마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한 발의 메리트가 엄청 크진 않기 때문에 나중에 플리마켓에서 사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개조하겠습니다. 개조했고 그 다음에 요 70레벨짜리 노블 파마스 마지막으로 마이건2 100레벨 키트 이용해가지고 100레벨 만들어 보면 바로 리뷰 가겠습니다. 한번 봐볼게요. 일단 피격음은 기존 에케랑 이런 식으로 좀 약간 말리는 피격음 동일하고, 그 다음에 실시간 타격 데미지가 보시면 예뻐요. 뭔가 신경 쓴 느낌이긴 하다. 확실히 예쁜데요? 오. 그 다음에 100레벨 달성하면 주는 특수기능 Q네. 오케이. 이거 하다가 바로 쏠 수 있습니다. 그 이블의 그 특수기능과 마찬가지로 하다가 뭐 쏘고 싶으면 이렇게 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그렇게 필요한 기능은 아니라서 그냥 뭐, 예? 이게 캔슬은 다 돼요. 뭐 내가 이거 하려다가 특수기능 쓰려다가 캔슬하고 싶으면 막 적을 갑자기 발견하면 이런 식으로 캔슬은 됩니다. 일반 총 쏠 때랑 똑같은 거죠 뭐. 근데 피격음 이거 바뀌는 것도 괜찮네. 이건 이제 맞는 사람들한테만 들립니다. 총알 박히는 것도 기존의 노블과는 약간 달라요. 그쵸?
자, 이번에는 바로 애답 노블 100레벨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총알은 6발이고요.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피격음은 똑같네. 약간 라이플이랑 비슷한 느낌의 피격음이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100레벨이니까 타격 데미지 스킨이 요렇게 입혀져 있고요. 비슷한 느낌이긴 합니다. 근데 이제 확실히 더블 애답을 넘어서 노블 애답이 기능은 1tier입니다. 100레벨이. 70레벨만 찍어도 충분히 좋을 것 같고, 특수기능. 근데 노블 100레벨이 진짜 좋은 것 같다. 이게 왜냐면 더블에 비해서 약간 말리는 느낌도 잘 안 나고 총도 좀 가벼운 느낌에다가 스킨도 저는 굉장히 노블을 좋아하거든요. 애답 살 거면 조금 노블 100레벨 라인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기능이 진짜 좋네. 에케 같은 경우에도 피격음은 동일하고요. 총알 나갈 때 이펙트도 똑같고 특수기능은 똑같네요. 파마스랑. 캔슬은 되고 전체적으로 느낌은 다 비슷합니다. 그냥 아예 똑같아요. 실시간 타격 데미지 스킨도 앞서 말씀드린 거랑 똑같고 외형의 차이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번 노블 개편의 또 하나의 수혜자 피스메이커인데요. 지금 현재 권총이 PPS랑 피스메이커 좀 둘 다 많이 쓰이는 추세긴 한데, 피스메이커가 더블 말고도 노블로도 9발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 피격음은 또 앞서 말씀드린 총기류와 노블 100레벨 총기류와 동일하고, 근데 9발이 진짜 메리트 있다, 피메는. 그리고 약간 노블이 전체적으로 스킨도 부담스럽지 않고 깔끔하고 예쁜 느낌이에요. 저는 이런 스킨 굉장히 좋아하는데 나중에 사야겠다. 자, 그리고 피스메이커 특수기능. 아니, 이거 뭔가 특수기능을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 다시.
미션 실패.
아, 불 그대로 뜨네요, 불은. 이번에 피스메이커로 한번 해주라, 테리야.
이번에 새로 나온 피스메이커도 이렇게 소멸 기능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파마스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화염 기능 적용됩니다. 파마스로 잡아도 이런 식으로 이러면 뜬다는 거예요. 이제 저한테도 나 한번 잡아줘 테리야. 아, 근데 노블이 진짜 좋겠다. 이러면 노블 옷세 다시 만들까? 자, 이렇게까지 해서 또 리뷰할 수 있게 도와주신 테리랑 노블핑님이랑 원수건달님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이렇게 새롭게 리뉴얼된 노블 100레벨 리뷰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